광양시가 추석을 맞아 농협과 함께하여 광양 농특산물 선물 세트를 판매합니다. 단돈 오만 원에 광양 농특산물 칠 종으로 다채롭게 준비해 두었으니 매번 똑같은 명절 선물 세트가 걱정인 분들은 한번 구경해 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광양시립합창단에서 클래식, 뮤지컬, 가요 기획 공연을 개최합니다. 많은 사랑을 받았던 주옥 같은 명곡들로 시립합창단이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광양시청에서 광양의 옛맛 복원 및 발굴을 위해서 요리법 공모전을 열었습니다. 공모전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든 참여가 가능하니 나만의 레시피를 공유하여 광양을 빛낼 요리왕이 되어보세요. 광양시에서 신혼부부와 다자녀 가정을 위해서 보금자리를 지원해드립니다. 주택구입 대출이자 납부액을 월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최장 삼십육 개월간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저출산 시대의 애국자분들 더욱 좋은 환경에서 양육하시길 바랍니다. 광양시청에서 청년들을 대상으로 무료 강의를 진행합니다. 한국화와 오카리나 같은 예술부터 도예, 테라피 같은 공예, 일본어, 일러스트, 축구 등 쉽게 접할 수 없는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선착순으로 마감되기 전 기회를 잡으세요.